안녕하세요, 여러분. 교육학 박사 언니 유미입니다. 오늘도 작가 언니 리사 선생님을 모셔왔어요.
안녕하세요. 10년차 입시 컨설턴트 리사입니다. 오늘도 잘 부탁드려요.
예! 오늘도 그래서 에세이 영상을 들고 왔는데요. 저희가 잠깐 짧게 한 5일 동안 했던 이벤트가 있어요. 에세이 토픽을 저희에게 알려주시면 저희가 뽑아서 조언을 해드리는 이벤트인데 많은 참여가 있으셔서 저희 그 중에서 이제 토픽을 뽑아서 말씀을 해드릴 거예요. 그래서 오늘 리사 선생님이 조언을 많이 해주시고 저도 함께 추가로 조언을 해드리겠습니다. 토픽은 저희가 이제 핸드폰에 있기 때문에 핸드폰을 좀 보고 할 거니 미리 양해 부탁드리고요. 저희는 이미 예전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반말로 진행하기 때문에 그것도 미리 양해 부탁드립니다. 그러면 한번 시작해 볼게요. 그러면 첫 번째는 병원에서 봉사하면서 pediatric patient와 환자들 가족들을 위해 encouragement을 줬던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. 소소한 이야기들과 그들의 인생 이야기들, 그리고 1년 넘게 입원했던 아이들과 놀아주고 도와주면서 쌓았던 추억들을 통해 pre-med 꿈을 더 키워왔다는 메시지를 쓰고 싶어요. PS로 어떨까요? 너무 재미없을까요? 리사, 이 토픽은 어때?
나는 일단 이걸 보면은 딱 눈에 뜨는 phrase가 그들의 인생 이야기거든. 근데 우리가 알다시피 personal statement는 내 인생 얘기가 주가 돼야 되는데 이 에세이는 약간 토픽이 잘 안 맞는 것 같아. 그래서 그들의 인생 얘기를 쓰는 건 좋은데 그들의 얘기를 하면서 그게 결국에는 포인트가 다시 나로 와야 되잖아. 그리고 pre-med라는 것 자체가 되게 여러 가지의 장점이 있을 수 있고 내가 앞으로 의사가 돼가지고 뭐 이런 이런 걸 하고 싶고 내가 이런 quality가 있다. 이걸 얘기하는 건 너무 좋은데 일단 내가 pre-med가 되기 위해서 뭘 해야 되는지, 뭐 바이오를 하고 싶은지, chem을 하고 싶은지 그런 거를 하기 위해서 준비된 거를 먼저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. 그리고 이제 이런 experience 자체를 얘기를 하는 건 좋은데 제일 중요한 거는 내가 이 에세이에서 걱정되는 거는 약간 에세이 자체가 first experience, second experience, third experience 하고 끝날 것 같은 게 걱정인데 이게 각 experience들마다 혼자 stand alone 할 수가 없어. 그래서 내 이 experience를 얘기를 하고 내가 뭘 배웠고 내가 이게 왜 중요한지, 나한테 중요한지 그런 서술하는 게 생각보다 되게 많이 들어가야지 이 에세이가 좋을 것 같아.
그럼 예를 들면 여기 너무 토픽이 많으니까 한 가지만 골라서 약간 에피소드 형식으로 내가 그 경험을 통해서 어떤 것을 배웠고 이게 어떻게 나에게 임팩트가 있었는지 그리고 내가 미래에 이걸 어떻게 use를 할 건지를 쓰는 게 더 나을 건가?
그치. 너무 에피소드, 에피소드, 에피소드 이렇게 나와버리면은 하나도 포커스가 안 돼버릴 수가 있잖아. 이 사람의 person이 잘 안 보이는, 약간 좀 뒤에 감춰지는 문제가 생길 것 같아.
내가 자주 보는 에세이들 중에 솔직히 좀 제일 안 좋아하는 에세이가 에피소드가 너무 많은 것. 막 what episode 1, episode 2, episode 3, and conclusion. 막 근데 그게 너무 어차피 650자도 너무 짧은데 에피소드 3개를 넣는다는 거는 나는 진짜 잘하지 못하면 it's gonna be really bad.
맞아. 맞아, 맞아, 맞아.
그래서 만약에 이 학생이 근데 pre-med라고 했는데 예를 들면 BSMD였어. 그래도 이런 에세이는 안 좋은 건가?
만약에 BSMD일 경우에는 어차피 BSMD 에세이를 따로 써야 돼. 그래서 굳이 그거를 여기다 다 쓰고 BSMD 에세이 똑같은 말 또 쓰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는 좀 냅뒀다가 그거를 BSMD 에세이에 차라리 쓰는 게 좋을 것 같아.
맞아, 맞아. 그리고 pre-med라고 하면 뭐 예를 들면 BSMD 이런 거면 medical school에는 이제 닥터한테 필요한 거는 무조건 empathy 이런 스킬이 굉장히 크고 뭐 당연히 다른 뭐 creativity, 뭐 initiative 이런 것도 있지만 나는 empathy가 중요하다 생각하니까 이런 에피소드에서 그런 스킬을 많이 보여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.
그치, 그치.
그러면 두 번째는 드론 사용에 관하여 에세이를 썼는데 federal government가 판매와 사용을 restrict 해야 옳은 건지 아니면 모든 사람이 다 사용 가능하게 하는 것이 맞는 건지에 대한 개인적인 의견을 서술하는 에세이입니다. 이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해?
이게 personal statement랑 무슨 연관이 있는지 잘 모르겠어. 내가 드론을 만들어서 팔고 싶은 건지 아니면은 내가 여태까지 뭐 드론에 대한 무슨 activity가 있어서 쓴 건지 그건 잘 모르겠는데 지금 상황에서는 뭔가 그냥 almost argumentative essay가 된 것 같은데 personal statement는 기본적으로 베이스는 descriptive essay거든.
맞아, 맞아.
나를 설명하고 나에 대해 서술하는 게 포인트인데 이건 약간 뭔가 debate 나갈 것 같은 그런 토픽이라서 모든 사람들이 이걸 이렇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보다는 뭐 내가 만약에 드론을 날리다가 이런 문제가 있었어.
맞아, 맞아.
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거나 아니면 내가 드론을 날리면서 뭘 배운 게 있어.
맞아, 맞아.
그럼 그거에 대해서 서술을 하거나 해야지 지금 상황에서는 약간 뭔가 에세이 컨테스트에 내야 될 에세이가 아닐까 싶어.
<laughs> 맞아, 맞아. 그래서 이거를 쓰고 싶으시다면 개인적으로 이게 어떤 경험을 해서 이런 뭐 argument가 나왔는지 이런 것들이 좀 더 필요할 것 같네요. 세 번째, 지금 11학년입니다. 이제부터 어떠한 주제로 써야 할지 고민하는 중입니다. 제가 생각하는 중요 활동 중에는 어렸을 때부터 난민단체에서 여러 가지 봉사를 해왔습니다. 그 안에서 스토리를 써볼까 하는 초기 단계입니다. 이 스토리는 어때?
우리가 이제 애들을 많이 보잖아. 그 중에서 커뮤니티 서비스가 한 개라도 있는 애가 몇 퍼센트 정도 돼?
100%지 거의.
그치? 그러면은 그 말은 이 스토리를 거의 100%의 아이들이 쓸 수 있는 게 되는 거지.
그치.
그래서 이게 막 진짜 특이한 봉사다 이런 게 아니고 막 내가 봉사를 하면서 내가 진짜 뭐 미친 듯이 배웠다 이게 아니면 사실 커뮤니티 서비스 자체에 대해서 에세이를 쓰기는 조금 힘들어. 왜냐하면 supplemental 중에 꼭 나오는 주제 중에 하나가 커뮤니티 에세이잖아.
맞아, 맞아.
그때 쓰시면 됩니다.
그러면 만약에 이 학생한테 조금 다른 토픽을 찾아보게끔 해줄 수 있는 질문들 같은 게 있을까?
커뮤니티 서비스가 보통 다른 activity랑 단절되는 활동인 것 같아. 예를 들어서 뭐 클럽 같은 걸 커뮤니티 서비스로 한다 그래? 그러면 보통 커뮤니티 서비스를 하고 끝나거든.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뭔가 이게 리서치로 연결이 된다든지 뭐 인턴십으로 연결이 된다든지 뭔가 연관을 지어가지고 이게 그냥 내가 시간 때우는 커뮤니티 서비스가 아닌 내 진짜 passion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passion project가 돼서 얘기를 할 수 있으면 그건 되게 의미가 있을 것 같아.
그래. 그럼 다음. 저는 오랫동안 고민한 진로에 관하여 최근 대학 투어를 통해 눈이 번쩍 뜨이는 경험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부터 에세이 주제를 잡아가려고 하는데 분야는 Public Relations입니다. COVID 때 타주로 이사한 경험에서 소통의 단절을 느껴봤고 몇 가지 에피소드를 찾아가는 중입니다. 조언 부탁드립니다. 이 학생한테는 어떤 추천을 해주고 싶어?
일단 나는 이 학생을 만나보고 싶은 게 그 눈이 번쩍 뜨이는 이게 뭐였을까?
어. 뭔지. <laughs> 그러게.
<laughs> 그게 되게 일단 궁금하고 그게 되게 진짜 신기한 거였으면은 나는 그거에 대해서도 조금 썼으면 재밌을 것 같고 COVID 자체에 대해서 쓰는 거를 나는 그렇게 추천을 하지 않는 게 한 나라에만 너무 큰 재앙이 있었고 만약에 뭐 Turkish earthquake처럼 되게 unique하고 그 사람의 인생을 약간 정말 바꿔놨다 이러면은 totally worth writing about. 근데 COVID는 너와 나잖아. 우리 모두가 함께 겪은 COVID고 모두가 다 거의 비슷한 이벤트를 겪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차별성을 만들기가 사실 되게 힘들다고 생각해.
맞아, 맞아.
당연히 졸업식도 못 가고 prom도 못 가고 애들이 너무 속상했을 건 너무 이해하는데 문제는 everybody 다 못 갔어. 그래서 COVID 자체에서 얘기를 하는 거는 나는 조금 반대. 그래서 아까 2주 타주 이사를 했다고 들었는데 차라리 그쪽에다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뭐 COVID 상황이 좀 달랐다거나 내가 한 번 겪어본 거를 다른 주에 가가지고 내가 아, 우리는 이런 식으로 극복을 했는데 너희도 이렇게 하면 어때? 한다든지 그런 솔루션을 제시하는 건 나는 괜찮을 것 같은데 그냥 challenge 자체가 COVID인 거는 나는 그냥 so-so인 것 같아.
맞아. 그리고 특히 그 대학 투어를 통해 눈이 번쩍 뜨였다고 했잖아. 그래서 만약에 그 specific한 college가 있었으면 아예 그 college에 뭐 supplemental essay나 why this college essay가 있다면 오히려 그때 이 경험을 쓰는 게 더 좋을 것 같고, 이사한 경험도 있지만 내 학생 중에서 이번에 IB를 이제 들어간 학생이 말레이시아에 사는데 코로나가 이제 말레이시아에서 겪은 거랑 한국에서 겪은 거 너무 다르잖아.
오, 그치.
한국에 사는 애가 왔다 갔다 하는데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쓴 거지. 이제 얼마나 이제 말레이시아가 자기가 경험했던 게 다르던지 막 이런 것들. 근데 막 내가 이사해서 여기서 너무 단절됐어 이런 거는 too common 하니까 클리셰 하니까 좀 비추천 하는 것 같아.
그 눈을 번쩍 뜨인 이벤트는 뭔지 저희에게 전화를 주시면 <laughs> 되게, 되게, 되게 궁금하네.
전화 말고 <laughs> 이메일 주세요. 코멘트 달아주세요.
다음은 Personal Statement의 국제학생 조직에서 국제학생들의 복지와 다양성에 대해 더 알리기 위해 부스도 열고 local community와 함께 어울리는 파티도 열고 COVID 때 학생들이 도움을 받을 수 있게 활동을 했습니다. 이 이야기를 시작할 때 인종차별을 당했던 일화를 넣었는데 에세이가 너무 어두워지는 것 같아 걱정입니다. 밝은 톤으로 얘기를 풀어나갈 방법이 있을까요? 오, 되게 좋은 질문이다.
오, 인종차별이 되게 hot potato topic이기는 해. 왜냐면 당연히 인종차별은 있어서는 안 되고 대학들도 표면적으로는 "아, 우리는 인종차별을 하지 않습니다." 얘기를 하는데 이제 우리가 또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이 admission office에 일하시는 분들이 나이가 되게 많으셔서 되게 conservative한 경우가 되게 많아. 그래서 굳이 이런 hot potato인 topic을 꺼내가지고 이 사람의 stance를 모르는 와중에 이거를 도박을 할 필요는 나는 굳이 없다고 생각해. 내가 차별을 당했다? 뭐 이 정도까지는 그래, 오케이. 근데 이 whole 에세이가 racial disparity 얘기를 하는 거면은 우리는 모르잖아. 그 입학 사정관이 만약에 진짜 운이 없어서 막 백인 우월주의일 수도 있는 거고 그런 경우에는 거의 이 에세이는 탈락의 위기가 될 수 있는 건데 그런 거를 약간 나서서 위험 부담을 하는 것 자체가 나는 조금 일단 추천을 안 할 것 같아.
그러면 어떻게 아예 이 토픽을 쓰지 않고 밝은 톤도 별로다 이런 느낌인가?
밝은 톤 자체는 나는 되게 환영인 게 일단 사람도 밝은 사람을 좋아하잖아. 근데 여기 보면은 국제학생 조직에서 국제학생들의 복지의 다양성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난 이건 되게 재밌는 approach인 것 같아. 예를 들어서 나는 전에 어떤 학생이 약간 그런 handicap in Korea and America에서 얘기를 했는데 약간 막 그런 램프 있잖아. 휠체어 램프 같은 거. 그거의 각도 같은 거를 각 나라별로 조사를 해서 뭐 한국은 조금 더 steep한 편이고 뭐 미국은 조금 더 낮고 근데 그 1도 차이가 진짜 크더라고, 장애인들한테는. 근데 이 그게 스토리가 본인이 휠체어를 한 일주일 동안 탔는데 그 램프가 너무 가파라서 막 내가 죽을 뻔했다 이런 스토리로 쓴 거야. 그래서 그런 식의 그 복지가 각 나라에서 어떻게 이루어지고 그 복지를 통해서 엿볼 수 있는 culture, 거기서 내가 배운 점 이렇게 풀어나가면 나는 훨씬 뭔가 밝고 재밌고 생각도 깊은 아이가 될 것 같은데.
그치. 아니면 이 복지를 다양하게 하면서 겪었던 어려움들 그걸 어떻게 헤쳐나가는지 resilience를 보여주는 거지.
그렇지.
많은 에피소드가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인종차별만 이야기하기는 조금 limited한 것 같다. Personal statement.
조금 그리고 아쉬운 것 같아. 이렇게 재밌는 토픽이 있는데 이거를 인종차별에 묻혀버리는 게 왜냐면 인종차별을 쓰는 순간 그 에세이는 인종차별 에세이가 돼버리거든.
맞아.
그래서 뭔가 이런 다양한 layer가 보여지지 않는 게 난 좀 아쉬울 것 같아.
맞아.
그럼 마지막 Common App 1번 토픽의 알고리즘에 대한 의심부터 돈가스 클럽을 운영해 알고리즘을 만들어 온 스토리에 대해 쓰고 싶습니다. 괜찮은 스토리인가요?
맛있겠다.
아니, 돈가스 클럽이랑 알고리즘이랑 일단 어떤 연관이 있는지에 대해 그 디테일이 좀 부족한 것 같긴 한데 리사는 어떻게 생각해요?
나는 일단 애들이 많이 쓰는 뭐 막 영어가 어려웠다, 미국이 힘들었다, 뭐 내가 상을 탔다 이런 거를 일단 떠나서 이 돈가스 클럽이라는 거에 포커스를 준 거가 나는 되게 박수를 쳐주고 싶어.
너무 유니크해.
내 스타일이야. 일단 그게 너무 마음에 들고 새로운 시도라는 거가. 왜냐면 이제 뭐 커뮤니티 서비스나 그런 에세이를 쓰는 애들이 너무 많은데 돈가스 클럽은 난 되게 레어하다고 생각해.
그러니까.
그래서 일단 레어템 너무 좋아요. 그리고 나는 돈가스를 운영해 알고리즘을 만들어 온 스토리. 그러면 약간의 뭔가 AI나 그런 이렇게 analyzing 하는 느낌의 에세이가 나올 것 같아. 이게 뭐 막 서빙 로봇 이런 거일 수도 있을 것 같고, 뭐 매출을 계산하는 그런 알고리즘일 수도 있을 것 같고. 근데 나는 이런 식으로 뭔가 특이한 에세이는 진짜 여러 방향으로 갈 수도 있을 것 같아. 막 그런 뭐 서빙 로봇, AI, 데이터 컬렉션 이렇게 갈 수도 있고, 아니면 완전 막 linguistics 쪽으로 가가지고 나는 항상 웃기다고 생각했던 게 돈가스가 우리는 이렇게 이렇게 썰어 먹는 그런 음식이잖아. 근데 미국에선 그거가 pork cutlet이고 오히려 돈코츠 하면은 제일 비슷한 게 돈코츠인데 그거는 약간 그 돼지 뼈 국물, 사골 그런 느낌이잖아.
맞아, 맞아.
그래서 어쩌다가 썰어 먹는 돈가스가 사골 국물이 됐는지 그 언어의 유래를 따라가가지고 그 natural language로 알고리즘을 오히려 얘기를 해도, 왜냐면 알고리즘 자체도 사실 컴퓨터 사이언스도 나는 어떻게 하면 another language라고 생각을 하거든. 그래서 돈가스의 언어 유래를 알고리즘의 유래 이렇게 같이 해도 난 되게 재밌는 에세이가 나올 것 같아.
오, 진짜 이렇게 두 가지 좀 연관이 돼 있는 것 같지 않은데 이런 two topic을 진짜 잘 연결시키면 완전
난 그래서 나는 지금 나온 에세이 토픽들 중에서 이게 제일 난 마음에 드는 것 같아.
오, 맞아, 맞아. 진짜 딱 눈에 띄어서 일단 돈가스 클럽 <laughs> 이게 뭘까라는 게 너무 궁금했고 너무 좋은 토픽입니다.
맞아.
이것만 잘 풀어나가면 진짜 스트롱 에세이 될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오늘 이렇게 에세이 토픽을 리사 선생님과 제가 조언을 드려봤는데요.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. 또다시 에세이 이벤트로 올해 돌아올 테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 그러면 오늘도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My College, My Dream, My Life. 오늘도 저희는 당신의 여정을 지지하고 응원합니다. 화이팅!
안녕!